안녕하세요. 게을러서 유튜브로 정리를 시작한 오름쏭입니다. 아들 초등학교 입학 전에 방을 예쁘게 꾸며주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오래된 벽지를 걷어내고 깨끗하고 예쁘게 셀프로 도배를 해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하고 시작해볼게요. 작업 전 아들과의 추억이 담긴 벽지의 흔적을 먼저 영상에 담아봅니다. 아장아장 걸어다닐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학교를 간다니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이전에도 아들 방만 셀프로 도배를 했는데 스킬이 부족해서인지 이렇게 벽지가 뜯어지고 울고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오늘은 지난 실패를 발판으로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방에 짐이 있는 상태라 방에 있던 장난감과 자잘한 짐들은 밖으로 빼고 무거운 서랍장과 책장은 도배에 방해되지 않을 정도로 가운데로 옮겨두었습니다. 다음은 벽지를 뜯어볼게요. 지금 벽지 위에 덧붙여도 되지만 벽지가 많이 뜯겨져서 제거하고 도배를 해보겠습니다. 벽지를 뜯다 보니 구십팔 년 남편이 이 아파트에 처음 입주할 때 있던 최초의 벽지를 만났습니다. 벽지 쓰레기가 어마어마하네요. 실크 벽지나 접착제가 묻어있는 벽지는 재활용이 안되니 꼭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버려주세요. 미리 대용량 쓰레기 봉투를 준비해주세요. 벽지는 만능 풀 바른 벽지를 주문했습니다. 지난번에는 직접 벽지에 풀을 바르고 붙였더니 힘이 들기도 했고 접착력이 약했는데요. 풀이 발려 있으니 붙이기만 하면 되고 만능이라 시멘트나 실크 벽지에도 잘 붙는다고 해요. 벽지의 반만 먼저 펼쳐서 붙여보겠습니다. 밑선에 딱 맞게 붙이기보다 마르면서 줄어들 수 있으니 살짝 오 밀리미터 정도 여유있게 수평을 맞춰서 붙여주세요. 수평이 맞았으면 도배솔을 활용해 시옷자를 그리면서 밀착합니다. 마른 수건으로 해도 되지만 도배솔을 활용하면 힘있게 깔끔하게 밀착돼서 추천드립니다. 콘센트나 스위치가 있는 부분은 벽지를 덮은 다음에 X자로 가운데를 자른 후에 네모 각지게 예쁘게 잘라주세요. 자를 일이 많으니 칼심 새 걸로 아주 잘 드는 칼을 미리 준비해주세요. 애매한 부분이 남았는데요. 남편이 나눠서 바르자는 거 벽지 한 판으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힘들게 완성시켰습니다. 벽지가 남아서 떠있는 모서리 부분을 다시 재작업했어요. 여유있게 벽지를 주문했다면 다시 붙여도 되니 겁먹지 말고 자신있게 붙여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제법 깔끔하게 도배가 완성되었어요. 책상도 구입하고 예쁘게 꾸며서 아들방도 곧 공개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